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이벤트로 진행 중인 리세멘트로 팔찌 제작 도전 영상입니다.
3000개의 혼돈의 결정으로 도전을 할 수 있으며 성공 확률은 10%입니다. 캐릭터당 1회 성공 시까지 시도가 가능하니 결정이 많으신 분들은 도전해봅시다.
첫 번째 도전 가자.
실패.
실패 시 600개의 결정을 되돌려줍니다.
벌써 마지막이네.
제발.
성공. 야미.
바로 강화 들어가자.
2에서 축.
3. 이런 슈발. 끝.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2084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5월 17일에 타임터너 꾸러미 10개 100만 골드 드립니다. 결론! 다들 제작 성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